오늘도 찬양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첫 번째 곡으로 위러브의 우린 물러서지 않으리와 우리의 눈을 열어 이 두 곡을 들어보겠습니다. 곡에서 곡으로 넘어가는 브릿지 부분이 개인적으로 아주 좋았는데요. 여러분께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위러브의 찬양 두 곡 들으시며 칠월 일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우리 서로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행하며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 더 나아가자. Oh yeah! 다시 사랑하는 사랑하는 형제자매 우리 모두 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자. 서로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행하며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 더 나가자. 우리 물러서지 않으리 믿음으로 굳게 서리 주 마음의 기쁨 되리 영원히 주 찬양하리. 우리 물러서지 않으리 믿음으로 굳게 서리 주 마음의 기쁨 되리 영원히 주 찬양하리. Oh yeah. 사랑하는 형제자매 우리 모두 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나가자. 서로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행하며 그날이 가까울수록 우리 더 나가자. 물러서지 않으리 믿음으로 굳게 서리 주 마음의 기쁨 되리 영원히 주 찬양하리. 우리 서지 않으리 믿음으로 굳게 서리 주 마음의 기쁨 되리 영원히 주 찬양하리. Oh yeah. 우린 물러서지 않고 온전히 나가리. 모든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까지. 우린 물러서지 않고 온전히 나가리. 모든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까지. 우린 물러서지 않고 온전히 나가리. 모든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까지. 우린 물러서지 않고 온전히 나가리. 모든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까지. 우린 물러서지 않고 온전히 나가리. 모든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기까지. 우린 물러서지 않으리. 믿음으로 굳게 서리. 이 마음의 기쁨 되리. 영원히 주 찬양하리. 우린 물러서지 않으리. 믿음으로 굳게 서리. 주 마음의 기쁨 되리. 영원히 주 찬양하리. 우린 물러서지 않으리. 믿음으로 굳게 서리. 주 마음의 기쁨 되리. 영원히 주 찬양하리. Oh yeah.
우리의 실패를 넘어 우리 주가 완전한 의의 길로 인도하시네. 우리의 눈을 열어
주를 보네.
주님의 계획은
우릴 향해 끝없이 영원해.
우리의 실패 넘어
선하신 우리
주가 완전한 의의 길로 우리 인도하시네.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 사망의 늪에서도 우린 두렵지 않네. 주가 운행하시는 섭리의 물결로 우릴 부르시네.
다 처음부터 고백할까요?
우리의 눈을 열어
주를 보네.
주님의 계획은
우릴 향해 끝없이 영원해.
우리의 실패 넘어 주가
선하신 우리 완전한 의의 길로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 사망의 늪에서도 우린 두렵지 않네. 주가 운행하시는 섭리의 물결로 우릴 부르시네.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 사망의 늪에서도 우린 두렵지 않네. 주가 운행하시는 섭리의 물결로 우릴 부르시네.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리 목소리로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Yeah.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릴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자, 마지막으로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우리 구원하신 주께 함께 손을 들고 찬양.
지난 토요일 우리 교회 사 층 소예배실에서 있었던 청년부 찬양 집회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대본을 쓰는 지금은 아직 집회 전이긴 하지만 이미 받은 줄 알고 은혜를 나눠보려 합니다. 음, 느헤미야 구 장에는 회개로 시작하여 다시 한번 말씀으로 결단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선조들로부터 이어져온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수많은 은혜들, 아브라함을 택하여 우르로 인도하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신 것부터 어, 고난받는 믿음의 조상들을 출애굽하게 하신 것, 홍해를 갈라 바다 가운데 육지를 통과하게 하신 것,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것, 시내산에서 율법과 계명을 주신 것, 광야에서 지켜주시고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신 것 등등 지나온 모든 날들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과 우리를 향한 사랑과 은혜가 있었던 것을 돌이켜보며 그것을 잊은 사람들의 회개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들 가운데 반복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신앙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명령 또 경계하라 하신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으로 그 무언가를 얻어 복을 즐기게 된 후에는 사람들이 그것을 잊고 제멋대로 살아가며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등지고 오히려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님을 심히 모독하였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말 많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러나 감사한 것은 우리 안에 성령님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지난 날들의 모습을 돌이켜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미 받은 것들이 익숙해지고 그 은혜가 희미해지는 경험들을 할 때가 많은데요. 그렇게 한참을 헤매다가도 다시 하나님과의 첫 만남을 떠올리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곤 합니다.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만약 그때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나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 생각해보게 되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게 되는 귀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주를 찾는 모든 자들과 함께 하신다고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곡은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실로암 함께 듣겠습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시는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마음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오늘 선곡을 하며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은혜는 연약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게 될 때가 있지만 우리는 그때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 영들에 대적하며 물러서지 않을 것이고 다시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 무릎에 힘을 넣어주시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기도하며 또 예배하고 말씀을 선포하며 나아가리라. 다시 새롭게 일어나 나아가자 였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 제이어스의 Born Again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찬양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 안에서 내 영혼 다시 태어나 이전 것은 지나고 새롭게 됐네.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주인 되셨네. 죄로 물든 죄로 물든 내 모습 예수와 함께 죽고 부활 생명 내 안에 새로운 삶이 열렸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 내 생명 내 생명 그 안에 그의 생명 내 안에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 없네. 내 생명 내 생명 그 안에 그의 생명 내 안에 나의 삶이 이전과 같을 수 없네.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오직 오직 내 안에 오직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사네. 오직 내 삶에, 오직 내 맘에 그가 주인 되셨네.